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도심을 벗어나 조용한 삶을 꿈꾸시는 분들께 책임있는 중개를 약속드리는 모두의 양평TV입니다.
오늘은 개군면 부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가구 이상으로 조성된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도보거리에 중학교, 마트, 면사무소 등 편의시설이 굉장히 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2층에서 멀리 남한강 조망이 나오는 주택이고요. 단지 내에 모두 상수도와 우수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외벽에 라임스톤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모두 다 고급 자재로 만든 전원주택입니다. 외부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로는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이 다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입니다. 주차 공간은 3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시고요. 단지 도로가 굉장히 넓어서 손님들이 오시거나 하실 때는 여기 도로가에도 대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주차장으로 바로 연결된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주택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도 보시면은 다 대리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어요. 주택 앞으로 대리석으로 관리 편하시게 해주셨고 아담하게 잔디마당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 경계선으로는 철제 펜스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선호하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118평이고요. 도로 지분은 23평입니다. 총 141평 보시면 됩니다. 건축 면적은 30평이고 확장을 하셔서 실평수는 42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무도 심어주셨고요. 정원과 주택의 내부 관리 상태가 최상입니다. 자, 이렇게 정원과 마당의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잔디마당이 또 되어 있습니다.
야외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요. 블랙 펜스로 토지 경계선으로 해주셨어요. 이 외에 이 텃밭으로 활용 중이신데요. 여기는 학교 부지라서 이렇게 토지를 활용해서 텃밭으로 쓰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배추 이런 것도 많이 심으셨다고 하시네요. 산 받침이 있고요. 주택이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요. 옆에서도 봤을 때 이렇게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주택의 옆모습입니다. 뒤편으로 가시면 텃밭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편하게 LPG 난방 사용하시고 벌크통으로 큰 통으로 두셨습니다. 여기 사이사이는 딸기를 심어 주셨다고 하시네요. 주택 뒤편의 모습입니다. 옆집과 경계선을 해 놓으셨고요. 이렇게 벤치도 놓으셔서 외부에서 바베큐 파티나 손님들 오실 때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햇살 가득한 전원주택입니다. 자, 외부를 모두 소개해드렸고요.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전실의 공간이고요. 이렇게 화이트로 깔끔하게 붙박이 신발장까지 해주셨습니다. 미닫이 문도 설치해 주셨고요. 자, 여기는 다 외벽을 대리석 돌로 다 마감을 해주셨어요. 깔끔하게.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2층에서 보시면 멀리 남한강과 이포보 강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방마다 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총 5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거주를 하지 않으셔서 바로 즉시 입주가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멋스럽게 대리석으로 다 해주셨고요. 주방은 한샘 가구를 사용하셔서 블랙과 화이트 톤으로 멋스럽게 해주셨습니다. 인덕션은 LG 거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상부장, 하부장 수납할 수 있게 깔끔하게 해주셨네요.
주방에서 이렇게 문 안으로 들어가시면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세탁기와 건조기 넉넉하게 냉장고까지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외부로 출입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총 방 3개, 욕실 3개가 되어 있고요. 1층에 방 1개, 2층에 방 2개, 화장대도 있고요. 안방의 욕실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욕조까지 마련되어 있고 샤워 부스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드레스룸도 되어 있습니다. 물론 방마다 이렇게 에어컨 시스템 다 되어 있고요. 여기서도 깔끔한 단지의 모습입니다. 맨 끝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계단 아래 창고도 있고요. 자, 그럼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또한 이렇게 대리석으로 다 해주셨어요. 내장이 다 고급 대리석으로 해주셔서 유지 보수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2층 거실에도 에어컨 시스템 되어 있고요. 엄청 큰 통창으로 시원하게 view를 볼 수 있게끔 해주셨어요. 2층 방의 모습입니다. 2층 옥상에서 이렇게 야외 테라스가 되어 있고요. 2층에서 바라보는 시원한 모습입니다. 매매가는 5억 2천입니다. 본 매물 궁금하시거나 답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위 상단 매물 번호를 기억하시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